해놨습니다. 고생하시는 운영진 총무, 부총무님, 운영위원께 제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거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건데요. 감사패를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제가 다 하겠습니다. 감사패 총무 김영숙. 아니, 이거 사진 찍어야 되니까. 이것도 저쪽으로. 감사패 김영숙. 귀하께서는 가요황제 남인수 선생 팬카페 총무직을 어려운 시기에 맡아 뛰어난 추진력과 열정으로 모임을 이끌어왔고 모임 때마다 재치 넘치는 사회로 회원님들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아오며 남인수 팬카페를 반석 위에 올려놓는데 지대한 공을 세웠기에 모든 회원님들의 마음을 담아 센스쟁이 총무님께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1일 남인수 팬카페 회원 일동. 저의 작은 정성입니다.
회장님 손이 떨리요. 연습을 해봐야 했어야지. 리허설이 없었구만.
엄청 비싼 걸로 했나 봐요. 그러니까.
리허설이 엉망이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남인수 팬카페 부총무 오혜숙. 귀하께서는 가요황제 남인수 팬카페 부총무직을 어려운 시기에 맡아 모임 때마다 총무님과 보조를 맞춰 모임을 진행하는데 내색하지 않고 조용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기에 모든 회원님들의 마음을 담아 별바라기님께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1일 남인수 팬카페 회원 일동. 감사합니다.
감사패 운영위원 오미숙. 귀하께서는 가요황제 남인수 선생 팬카페에서 운영위원을 어려운 시기에 맡아 모임 때마다 총무님하고 부총님하고 보조를 맞춰 모임을 진행하는데 내색하지 않고 조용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기에 모든 회원님들의 마음을 담아 겨울나비님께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1일 남인수 팬카페 회원 일동. 대단히 수고 1년 동안 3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수고를 많이 해주셔야 되고 이 모임을 이끌고 있는 핵심 중에 핵심 멤버이십니다. 특히 총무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여러분 좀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많이 좀 총무님께 좀 협조를 해주시고 이 총무님이 어떤 사리사욕이 있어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오직 그냥 봉사 정신으로 하시니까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